Ayo Bang, this is Jackson Park in 해운대 앞바다 here. 아침에 어제 밤에 술을 먹고 싶고 밤새 놀고 싶어도 오늘 아침에 뽀송뽀송한 컨디션으로 바다에 나오기 위해서 일찍 자고 일어나가지고 바다에 나온 바입니다. 왜냐면은 사람이 상태가 뽀송뽀송하지 않으면은 아침에 뭐 해야 되니까, 인생이 뭔가 강요하니까, 뭔가 강요받으면서 살아야 되잖아요, 아침부터. 근데 상태가 내가 컨디션이 뽀송뽀송해. 어제 잘 잤어. 깊은 잠. 맨날 똑같은 시간에 자고 똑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그런 규칙적인 삶을 살아. 되게 안정적이죠? 이게 댐 안에 있는 물처럼 저수지가 고요하듯이 홍수가 범람하지 않듯이 되게 안정적인 그런 리듬, 바이오 리듬이라고 하죠. 신체적 리듬이 안정적이면은 아침마다 뽀송뽀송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고, 그 상태가 돼야지만 그 세상으로부터 방해받지 않는 1시간, 2시간 있잖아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 시간 이후에는 뭔가 사람이 출근을 하고 사회생활을 해야 되잖아. 사회생활 할 때는 뭔가 이런저런 강요를 받습니다. 뭔가 남이랑 맞춰줘야 되고 그런 게 있어요, 사회생활은. 근데 그 전에 1시간, 2시간만큼 방해받지 않는 시간만큼은 내가 세상에 요구를 하자. 그냥 가만히 앉아서 끌려다니지 말고 요구를 하자. 그걸 해놓으면은 사회생활에 들어갔을 때 그때 남한테 그렇게 좌지우지 될까요? 내 감정이 괴롭고 막 그렇게 되질 않은 것 같아요. 오늘도 제가 아침에 1시간은 일어나자마자 뽀송뽀송한 상태에서 시작할 수 있는 이유는, 아침에 일어나면 사람이 턱걸이도 하고 운동도 하고 그리고 찬물로 마음을 씻어요. 저는 몸만 씻는다고 생각하지 않고 찬물로 마음을 씻는다고 생각을 하고 마음을 씻어요. 그 상태에서 뽀송뽀송한 상태에서 아침을 시작했기 때문에 지금 개의치 않고 제가 세상에 이렇게 멋진 하루를 달라고 요구할 수 있는 거예요. 멋진 하루는 뭐냐? 내가 주인공인 하루.
주인공이면은 뭐냐? 눈치 안 보는 하루, 당당한 하루. 그러니까 이런 비디오도 찍을 수 있죠. 크리에이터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사람들은 다 크리에이터가 돼야 돼요. 인생의 크리에이터. 인생을 그려야죠. 디자인하고. 와, 사람 많다. 개장한 것 같습니다. 물속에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특징이 뭐냐면은 외국인 위주야. 한국 사람은 별로 안 들어가네. 선탠도 외국인 위주고 수영복 차림도 외국인 위주야. 나도 수영복 입었는데 바다 보이십니까? 미역이 이렇게 많아? 미역이 너무 많습니다. 오늘 부산 와가지고 개의치 않고 아침에 일어나서 초등학교 가서 철봉 턱걸이 하고 하루를 또 시작한 바입니다. 그렇게 흔적을 남깁니다.